간다 간다 하다 이제 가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오일인가?
오늘 오월 오일. 어, 어린이날이다.
아, 어린이날일세. <laughs>
<laughs> 어린이 선물 받았네. <laughs>
어린이 선물.
지금 이제 생장을, 생장의 마을에서 프랑스로 점점 가까워지는 길을 걷고 있어요.
팔 킬로미터 가면 휴게소랑 있는 거야?
그렇지 뭐.
화장실 이런 것도 있고?
그런 거 있겠지?
편의시설이 조금 갖춰져 있는 거구나?
네. 우선 호텔이 하나 있는 건데 모르겠네. 그래서 우리 좀 마을 가면은 뭐가 좀 있겠지 그래도?
처음부터 이렇게 오르막입니까?
<laughs> 그러니까 진짜 처음부터 엄청 오르막이다. 벌써 해가
여섯 시. 해가 벌써 날이 밝았고.
그러니까 어둡지가 하나도 없네.
<laughs> 재밌는 거야.
뭐,
아침에 여섯 시 돼갖고 저벅저벅 여섯 시 돼서 저벅저벅 소리 나서 창밖으로 내다보니까 <laughs> 한국인이야.
어,
<laughs> 한국 사람들이 부지런한 하여튼.
그러니까.
서서히 서서히 천천히 천천히 가야지. 빨리 가다 지치는 것보다는 나을 것 같아.
맞아. 처음 시작부터 오르막이 오르막이. 언제까지 이렇게 계속 올라야 될까? 한 네 시간은 올라야 될까? 네 시간, 네 시간, 여덟 시간 걸린다면 반반 아니야?
아니, 더 걸리겠지? 올라가는 게 힘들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네.
야, 가다 막 계속 꽃봐. 알베르트.
저희가 걸은 지 이제 십 분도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사람들이 이렇게 엄청 많아지고 있어요. 점점 도시에서 벗어나서 시골 풍경이 시작되고 있어요.
거든. <laughs> 그래서 내가 가람이한테 슉 <laughs> 깨발이 때문에 유명해졌다 이랬는데, 그지? 가! 너!
저쪽에 가봐. 저쪽에. 이런 데 한번 쭉 찍어.
아,
아, 이쁘다. 시작, 시작서부터가 너무 이쁘게 해 뜬다.
그러니까 이제 했다.
저쪽에도 찍어.
가방에 빵도 있고 초콜릿도 있고 또 뭐 샀어 어제?
이것저것 많던데 먹어.
초콜릿을 하나 먹을까?
어?
초콜릿?
초콜릿? 그래.
그, 소비아빠 꺼내봐. 아,
응.
널려있는 고사리래. 우와, 진짜 널려있다, 아빠 고사리.
거기도 그러냐? 늘 동네도?
그러게, 이제 계속 또 오르막이네.
자연환경이 진짜 좋다. 너무 이쁘다.
생장에서 론세스바예스로 넘어가는 길이 이제 드디어 아스팔트가 끝나고 정말 흙길이 시작하려고 합니다. 가자, 이제 진짜 흙길이다.
어. 어?
네 시간 오십 분 남았대.
어?
네 시간 오십 분.
네 시간 오십 분?
응, 금방 가네. 가자. 아이고, 양털 때문에 기르나? 아이고.
Sont beaux ces moutons, hein. On les voyait depuis le bas hier, depuis là, dans la prairie. Là. Sont beaux, beaux, beaux.
가자.
가자. Magnifique, je trouve.
키가 차에 있는데,
아, 배고프고
힘들어 죽겠어.
어, 차에 있어.
힘들고.
차에 있는데,
배고프고 힘들고.
아,
그거 저 창고 왜? 뭐 그런 게 있나?
험한 산은 아닌데 계속 오르니까 힘이 든 것 같아.
어? 연장은 저 하우스에 있어. 하우스.
안녕와, 다 왔어.
내리막길이다가 또 오르막길이네.
내리막길이다. 조금 내려가다 또 오르막길이야? 야, 이만큼 내리막길 있는 게 어디야? 가자.
이 내리막길로 하지 말고 평평하게 했으면 올라가는 게 덜하지 않아. <laughs> 조금이라도.
왜?
깨발이 밥 떨어졌잖아. 가람이 엄마랑 반 나눠 먹자.
나는 안 먹고 싶어.
한 모금도?
어, 커피 마시면 돼.
왜? 그럼 이거 소비아빠 이거 반 더 먹어 나 이거. 그, 그, 다 먹고 나서 <laughs> 말이지. 아빠 사진 않아. 이거, 이거, 이거 보고 좀 찍, 저기 뭐야. 이렇게 눈, 이런 데로 또 문질러, 이런 눈 밑으로도. 아, 그거 눈에 들어가면 따가울 수 있어.
안 따가, 안 따고 괜찮아.
조심해. 안 따가워?
어, 안 따가운 거야.
엄마는 안 따가워도 따갑던데.
오르성에 와가지고 카페테리아에서 도장도 한번 찍었어요. 진짜 물 살 일은 없겠다, 그치?
어.
너무 귀엽다.
그러니까 물 살 일도 없는데 그 <laughs> 내가 엄마가 유튜버, 유튜버 하는 놈들 다
응.
아니, 동영상 찍고 있는데 그런 얘기하면 어떡해. <laughs> 진짜.
<laughs> 편집 그거는.
다 넣을 거야.
아, 그랬어? <laughs> 아니, 뭐 그냥 엄청나게 뭐든지 준비를 다 해야 되는 것처럼 해가지고 물도 또 두 병이나 조그만한 거 두 병이나 가져왔는데 아직 한 모금도 안 마셨고.
<laughs>
어?
물을 이제 저 플라스틱 병을 우리가 쓰면 돼. 물 저거 다 마시고 저기 이제 계속 다니면 돼.
음.
물병 대신에.
<laughs> 어, 그러니까 아니, 너무 심한 말을 했네. 그건 좀 <laughs> 빼줘라 제발.
왜? 왜?
조개 대신 걸어가는 깨발이 사료.
응?
이렇게 사진 찍어주려고 이렇게 모델로 서 있는 건가? 어쩜 이렇게 순해?
어이, 무서워. 나는 여기 옆으로 안 갈래.
<laughs> 동영상이야? <laughs> 가자.
잘 있어?
잘 있어. 눈이 너무 순하다.
응.
그러니까 어쩜 이렇게 순해? 어, 가지 말래. 어구, 귀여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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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상처 났었네, 깨발이처럼.
안녕.
여기도 돌탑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어, 안 될 것 같아. 한 사 킬로미터, 사, 오 킬로미터?
응?
사, 오 킬로미터? 될 것 같아.
사, 오 킬로미터 안 될걸?
그래?
어.
어.
이거. <laughs> 야, 깨발아.
으, 흙 다 묻었다, 깨발아, 너. 더워 죽겠지?
어때?
힘들지? 엄청나다. 어, 가방 내려놓고 그러니까 말 안 듣네, 참.
괜찮아?
아유, 멋있네, 아주. <laughs>
아, 이뻐.
음, 맛있네. 그치?
응.
이거 우리 차에서 산, 운전할 때 산 건데.
맞아. 그래. 쭉. 오이, 깜짝이야. <laughs> 할아버지 맞을 뻔했어. 이거 쫙 이래.
<laughs> 그게 뭔데?
어, 힘이 들어서 이제 약간 몸을 풀어주는 거야.
이게 몸이 풀리는 거야?
어.
아유.
댄스, 댄스, 이런, 이런 걸 위해서 댄스 교실을 다녔어야 되는 <laughs> 아니, 댄스 교실을 다녔어야 되는 건데.
<laughs> 엄마 댄스 교실 다녔어? 진짜 큰일 날 뻔했다. 길 잘못 들어서, 그치? 한참 돌아갈 뻔했네.
절로 가네. 어?
어디로?
절로 사람들 가네. 아직도 또 <laughs> 오르막이 있네.
그렇게 정상이 아직 아니네? 제일 난코스라고 하는 피레네 산맥인데도 날이 너무 좋아가지고 하나도 안 힘들어요.
어, 저기 말, 말 풀어놓고 뭐.
그러니까 바람이 너무 시원하다.
그러니까 너무 시원하고 진짜 이게 사진으로 뭐, 다 못 담는 게 맞네. 너무 예뻐서.
진짜.
그지? 응.
어.
응. 이게 강원도 사람이라 그런지 뭐 이, 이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laughs> 왜 갑자기 북한으로 갑니까?
아, 그렇습니까? 이거는 북한 사투리입니까?
<laughs> 강원도 사투리 어디 북한으로 갔어.
아, 여기가 피레네 산맥이래요. 이래야지 강원도 사투리인가요?
<laughs> 그치? 길거리에 이렇게 음, 바나나랑 간단한 음료를 가지고 와서
이봐라.
어,
아, 여기
홍수 치즈도 팔아. 두 시간 반, 구 점 구 킬로미터.
킬로?
어. 자, 저기가 진짜 피레네 정상일까요? 피레네를 넘은 것 같으면 또 언덕이 있고, 넘은 것 같으면 또 언덕이 있고, 그래도 길이 험하진 않네요. 진짜 시원하다.
시원해? 응.
응, 엄마도 마셔. 엄마.
어,
갑자기 이렇게 낙엽길이 나오네.
어, 이쁘다. 이거는 완전히 여기는 모니길인데?
응. 사박 사박. 응.
제발봐, 그치? 여기 모니에서 망경산으로 넘어가는 길이 이랬어.
아, 그래?
어, 아우, 낙엽이 완전히 푹신푹신해.
그러니까 너무 푹신하다.
완전히 그냥 어, 기능 좋은 매트리스인데?
<laughs> 비상시에, 비상시에 있을 수 있는 대피소 같은 건가 봐.
아,
어? 길이 엄청 다양하게 나온다, 그치?
음, 그러니까.
흙길 나왔다, 돌길 나왔다, 낙엽길 나왔다.
어. 이제 올라가는 길이 없나 했더니 또 생겼어.
<laughs> 알았어, 이제.
올라갔다 내려갔다 롤러코스터. 이렇게 세워서 찍어봐. 저기 꼭대기까지 다 나와.
<laughs> 이제는 다 내리막길만 있겠지?
여기 무릎 조심해야 되지.
아, 무릎 조심해야지. 한 시간, 한 시간 반?
근데 빵 같은 거라도 하나씩 먹으라니까.
응. 제 숙소가 진짜 다 와가나 봐요?
역주행하는 사람들은 뭐야? 네?
어?
역주행하는 사람들은 뭐야?
그러니까.
가라니까 나지들.
<laughs> 왜 역주행을 하지, 진짜? 아니, 까미노하는 사람이 아니고 일반 트레킹하는 사람 아니야?
그런 거 같다, 그치?
응, 그럴 수 있지. 진짜 숙소 다 와간다, 그치?
어,
뭔가 느껴지지, 다 와가는 게.
어, 어. 저기 어디야, 그 솔리 아빠 바나나 사 먹을 때 그때까지만 해도 계속 올라와서 굉장히 힘들기는 했는데 그래도 좀 걸을만 하다 이랬는데 이제 자꾸 이 시간이 지날수록에 살짝 무릎에도 발목에도 <laughs> 무리가 가는 것 같으니까 이제 어, 오늘이 가장 힘든 날이라니까 뭐 한 이, 삼 일 지나고 나면 아마 내일이 더 힘들 것 같다.
그치. 내일이 훨씬 힘들지.
그럼 내일은 응, 내일은 여기저기 안 아픈 데가 없이 다 아플 것 같아, 그치?
피로가 누적이 돼가지고. 그치, 그치. 가자.
누가 가라봐.
그렇지 마.
팔 벌려서.
배낭 때문에 눕질 못해. 뒤에 <laughs> 거북등 껍질이 하나가 있어서.
그거 못지 않거든. 그래. 어, 그, 그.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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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laughs> 그렇지.
옳지, 옳지. 후벼.
우비야. 아우, 시원해.
어휴, 목욕 한번 해. 뒹굴어.
<laughs>
엄마가 그거 내, 나, 어, 뒹구는 거는 안 가르쳤구만.
어, 뒹구는 걸 안 가르쳤네.
아이, 이럴 때 뒹굴어를 가르쳤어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다 왔다.
와,
저 집이 그 집인 것 같습니다. 장장 여덟 시간을 걸어서 피레네 산맥을 넘었네.
예? 그러니까 진짜 꽉 차게 여덟 시간이네.
그러니까. 응.
어, 뭐 별로 쉬지도 않았어, 그지?
어, 뭐 쉬, 쉬지 않았지 우리.
우리 별로 안 쉬었어? 응.
거의 뭐 거의 계속 걸었지. 어,
다 왔다. 우리의 첫 번째 알베르게. 론세스바예스 알베르게 무니시팔.
론세스바예스 국립 알베르게 맞나?
맞았어. 맞아, 공립이야, 이거. 가자, 가자. 우와, 줄 좀 봐, 엄마. 아이, 동키로 진도 잘 도착했고 한국어로 준비되어 있는 설명. <laughs> 귀여워. 론세스바이에 도착. 깨발아, 너한테 이거 어떡해. 민들레 씨가 너무 많이 달라붙었다, 깨발아. 응? 민들레 씨가 엄청 달라붙었어. 저는 이제 론세스바이에 도착해가지고 거의 두 시간이 걸려가지고 체크인을 했고, 그리고 예약을 하고 왔는데도 대기하고 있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체크인을 하는 데는 거의 두 시간 걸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텐 씻고 텐트까지 치고 저녁에 잘 준비를 마쳤고, 저녁을 엄마 아빠랑 마을로 나가서 저녁을 먹고 올까 합니다. 저녁을 먹으러 가봅시다.
너 전화기 충전하면 안 해야 되잖아, 전화기도.
얘 전화기 거의 안 써서 그냥 있지, 그지?
전화기 어, 어, 거의 있는데 지금 가, 레스토랑 가가지고 충전할 수 있으면 좀 충전해놓고, 어, 그리고 보조 충전기 있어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
어, 충전기 가져왔어?
제발.
오늘 저녁을 먹을 곳에 도착했습니다.
배고파 돌아가시기 직전입니다.
진짜 우리 오늘 진짜 아무것도 안 먹고 저녁만 먹는 거다. 도착. 성공.
징.
친신. 첫날 까미노 어땠나?
어, 배만 안 고프면 살만하겠는데 배가 고파서 죽을 지경이야.
<laughs> 너무 배고파서 쫄쫄 굶었어 아주.
응.
네.
첫 구간인 론세스바예스까지 오는 사람들은 꼭 샌드위치를 싸오던지 뭘 하던지 해야겠다, 그치? 진짜 중간에 먹을 게 아무것도 없다.
맞아.
우리가 커피 마셨을 때 그때 거기에서 점심을 먹었어야 했나 봐. 근데 점심을 먹을 시간이 아니었잖아. 그게 너무.
눈은 호강했어요. 너무 행복하고 너무 예뻐서 음, 그냥 한 폭의 그림보다도 더 아름다웠는데 배에서 자꾸 신호를 보내서 <laughs> 지금 이제 빵이 들어가니까 살만합니다. <laughs> 파스타도 맛있을 것 같아요.
맞다.
세상에서 파스타 먹어본 중에 최고 맛있어.
<laughs> 안에서 만나, 여기 안에서. 응?
요 안에서 일곱 시 반에?
응. 응. 아니, 여섯 시 반에.
여섯 시 반에.
여섯 시 반에 그래.
응.
여섯 시 반에.
여섯 시 반에 만나야지 짐 싸지.
잘자. <laughs> 아빠 뒤도 안 돌아보고.